여러분, 궁금한 게 있어요. 여러분은 이번 로아온에 어떤 기대를 하고 계세요? 로아온에서 뭐가 궁금해요? 여러분이 궁금한 거 또는 이번 로아온을 통해서 우리는 무슨 얘기를 듣고 싶은가? 보고 듣고 싶은 것들. 1. 내년 로드맵. 아, 이거 좀 크다. 여자. <laughs> 슈샤.
헤어 리뉴얼 계획 있는지.
또, 아, 여러분 잠깐만 좀 천천히 채팅 좀 쳐줘봐. 아, 잠깐만, 내가 막 지나간다고. 아, 사멸 논란. 고대돌 출시. 엘가시아. 서포트. 1인 컨텐츠 해결 방안. 신규 스토리. 슈샤 몸매 보정. 로열 로더스. 11. 고정 컨텐츠 밸런스. 와, 진짜 많다. 음악회. 제인숙 버프창 개선. 가시성이 너무 안 좋다고요? 가시성이 안 좋음. 경매장 악세 볼 때 초기화 되는 거. 아, 맞아. 경매장 악세 초기화.
그거도 있었으면 좋겠어요. 갔던 군단장 안 갔던 군단장 하던 어비스 같은 거 한눈에 볼 수 있.
나도요. <laughs> 저도요. 월드 맵 마우스 드래그 확대. 그래. 그것도 좋아. 되게 답답한 게 이게 정확히 그래서 어디라고? 이렇게 끌고 드래그 막 이걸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어중간하게 이상하게 잘려가지고 여기가 어디야 그래서 이런 느낌 들 때 있어.
수련장에서 에스더 스킬 연습할 수 있게 추가됐으면 좋겠어요.
생각보다 불편한 점이 많았군요가 아니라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잖아요. 아, 이건 좀 이렇게 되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모든 것들을 다 뚝딱 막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이건 아니야. 그런 건 아니고요. 이렇게 쭉 나열해보고 더 급한 거, 좀 덜 급한 거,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거죠. 불평불만을 하는 시간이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게 이렇게 되면 조금 더 좋겠다 뭐 이런 거, 그런 거죠.
공버프, 천상, 용맹 같은 거 받았을 때, 안 받았을 때 딜체크 같이 볼 수 있게도 해줬으면 좋겠어요. 물론 희망사항.
아, 트리시온에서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트리시온에서 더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게, 예를 들면 에스더, 트포, 서포, 버프 뭐 이런 거. 이걸 어느 정도 받았을 때 어느 정도 뻥튀기가 되는지 뭐 이런 그런 디테일한 부분들까지도 같이 체험해 볼 수 있으면 좋겠다. 뭐 이런 거죠. <laughs> 쿠쿠 마리오 체험관. <laughs> 고가토 정비소. 통합 프리셋에 tripod도 바꿀 수 있게 굳이 tripod NPC한테 가야 되니까. 아, 변신 직업들 변신하면 아바타 적용 안 되는 거. 변신 직업 변신 시 아바타 미적용. 이 부분은 되게 어려울 것 같긴 하죠. 게임 개발 쪽은 잘 모르지만 뭔가 되게 <laughs> 어려울 것 같긴 해. 아, 그럼 차라리 변신 스킨을 팔아줘? 이것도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.
차라리 죽여줘.
<laughs> 내가 궁금한 거. 고객센터의 변화. 고객센터를 인원을 더 늘리고 하겠다고 얘기를 하셨었잖아요. 그때 이후로 어떤 변화가 있는가? 게임을 하시다 보니 갈수록 질문이 고난이도가 되고, 그거 어쩔 수 없잖아요. 나도 내가 게임을 하는 입장이니까 너무 잘 알겠는 걸 어떡하겠어. 이게 다 서로 좋자고 하는 겁니다. 그렇지. 그럼요. 귀를 딱 닫고 있는 게임사라면 감히 이런 얘기를 하지도 못해요. 저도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는 스타일 아니겠습니까? 레벨이 지났는데 하위템이 드랍되나? 나도 궁금하긴 했어. 어차피 이거는 분해를 해서 재료로 쓰잖아요. 근데 또 여러분, 고대 장비가 드랍돼야 되는 곳에서 유물 장비가 떨어져. 막상 그래서 그 개수를 줄이고 고대 장비 막 2개, 3개 막 이렇게만 딱 나오면 그것도 또 좀 섭섭하긴 할 것 같거든. 뭐 되게 안 주네. 뭐 이거 한 번 돌았는데 뭐 이렇게 안 줘. <laughs> 트포의 편의성 개선. 자, 그러면 여기까지만 합시다. 자, 다음은 디렉터님께 여러분이 궁금한 거. 로아온 말고도 개인 방송. 그런데 그거는 저는 조금 의견이 달라요. 모든 게임은 여러분 100% 유저들이 완벽하게 만족할 수 있는 게임은 없어요. 그런 게임이 어디 있어요? 하다 보면 누군가는 이게 불편하고 누군가는 난 그거 괜찮은데? 이럴 수도 있고. 근데 그런 얘기들을 상시적으로 계속 듣는다는 거는 중심이 없이 계속 흔들릴 수도 있어요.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막 이렇게 되면 그게 더 골치 아플 수 있어요. 때로는 어떤 부분들은 듣고 어떤 부분들은 가지치기를 해서 아, 오케이, 니네가 좀 불편하지만 그건 참아, 이렇게 하는 것들도 적당히 필요하고요. 그래서 상시적으로 계속 누군가의 얘기를 듣고 소통을 한다는 것이 항상 좋지만은 않아요. 이런 식으로 1년에 한두 번씩 로아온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계속 이렇게 뭔가 소통할 수 있는 이런 거를 하는 것만으로도 저는 엄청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지금 이걸 내가 하는 이유는 계속해서 우리가 징징대고 이거 불편하니까 이거 고쳐줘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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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는 얘기가 아니라, 아, 지금도 훌륭하지만 이게 조금 보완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요건 요렇게 조금 되면 좋겠다. 그런 내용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지? <laughs> 볼라르 선마는 드셨나요? 진짜. 10월, 11월 야근은 얼마나 하셨나요? <laughs> 이런 질문이 재밌는 것 같다. 나도 그게 궁금해요. 아부 하드 6까지 깨셨나요?
아직도 77돌이신가요? 무기 품질이 중요하잖아. 100. 드셨나요? 에스더의 기운? 나 당연히 못 드셨다고 할 것 같은데? 공팟 가본 적 있으신가요? 수코로 오해 적 이거 볼지도요? 세고빗! 몇 갓? 로아 직원분들과 고정팟이신가요? <laughs>
왜 떠상 때문에 급하게 달려보신 적 <laughs> 떠상 왜 뜨면 직원 톡방에 올라오냐고요?
디렉터님, 전화 받으세요. 지금 애니치의 웨이가 떴다고요.
디렉터님이 제일 좋아하는 로아 브금은 뭔지 궁금해요.
나는 있잖아, 여러분, 질문을 답하기 좋은 또는 확실한 답을 할 수 있는 질문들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예를 들어 볼라르 선마는 드셨나요? 네, 먹었어요? 안 먹었어요? 답하기 좋잖아. 근데 예를 들어 그동안 로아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순간은 이러면 처음 로아를 <laughs> 했을 때부터 쫙 생각을 해야 돼요. 상대방이 한참 생각해야 된 질문은 하는 게 아니야. 직관적인 질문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오늘 사실 이 얘기는 현재의 로아 또는 앞으로의 로아가 뭐가 궁금하고 뭐가 조금 아쉬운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해서 같이 얘기를 나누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로아온을 진행하게 된다면 만약에 혹시라도 이 중에 빠진 내용이 있거나 그러면은 제가 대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질문을 드려볼 수도 있으니까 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던 거고요. 이런 부분들 때문에 여러분이랑 같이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것도 있을 수밖에 없거든. 함께한 게 너무너무 도움이 많이 됐고 즐거웠어요.